안녕하세요. 김시우입니다. 너무 더워요. 끈적거리고. 저는 하루에도 몇 번씩 정신줄을 놔요. 너무너무 더워서. 정말 돌아버릴 것 같아요. 그래서 막 혼자 짜증냈다가 혼자 막 돌았다가 미쳤다가 막 그렇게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어요. 그렇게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는데 오늘 일어나자마자 이제 저번 주에 했던 시사 프로그램 중에서 피디 수첩을 봤어요. 전 좀 빼먹지 않고 보는 스타일인데 거기서 심, 심리 상담사의 이제 뭐 실제 이런 것에 대해서 취재를 했더라고요. 근데 그 마음이 아파서 간 그런 사람들한테, 그런 사람들한테 막 말로 성추행하고 막 그랬대요. 뭐 여자 우울증 환자한테는 젊은데 성관계를 하지 않아서 그렇다고 하기도 하고, 막 어, 그리고 세월호에 갔던 그 가족을 담당할, 해, 담당, 가족 심리 담당을 했던 그 사람도 좀 문제가 있었던 사람이라고 나오더라고요. 음, 정말 이 마음의 병이 생겨서 좀 고쳐보려고 하는데 그걸 또 이용을 해요. 아, 정말 이건 세상이 그냥 마음의 병을 앓고 있는 사람들한테는 그냥 니네는 살 필요도 없어 막 이러는 것 같은 거 있죠, 보는데. 거기서 이제 어떤 이제 청년, 어떤 청소년 아이의 아빠가 아이를 데리고 상담을 갔었는데 아이 앞에서 얘는 자살하려고 한다 막 이런 말을 했대요. 아이 앞에서. 얼마나 그게 큰 충격으로 다가올 수도 있고, 그리고 막 그런 거 있잖아요. 피그말리온처럼 넌 자살할 것 같아, 막 넌 자살할 것 같아 이렇게 얘기하면 아 내가 진짜 자살할 것 같은가 막 이러면서 진짜 자살을 할 수도 있잖아요. 심리상담사가 그런 말을 했다, 했다는 거예요. 그 아버지가 이제 찾아가서 막 뭐라고 하니까 그 의사가 하는 말이 여기는 다 정신병자가 오는 데라고 이렇게 말을 하는 거예요. 참 어이가 없더라고요. 그냥 상담이잖아요. 상담 치료인데 정신병자가 온다는 말을 하고 이런 심리 상담사들에 대한 규제가 엄청나게 많이 필요할 것 같아요. 실제로 인터넷에서 심리 상담사 자격증이 엄청 많이 있는데 그걸 따기가 굉장히 쉬워요. 그리고 발급해 준과 동시에 자격증 비용을 받는, 받는 거예요. 자격증 비용을. 그러니까 그냥 자격증을 돈 한 십만 원, 십오만 원 막 이렇게 해서 그냥 파는 거죠. 그리고 그걸 이용해서 뭐 성범죄 이력이 있던 전자팔찌를 찾던 그런 남자가 심리 상담을 하고 있고 막 이런 거예요. 원래 그 상담하는 사람들은 이 내담자와의 그 상담이 지나고 이 년이 지날 때까지는 개인적인 관계를 갖지 않게 되어 있대요. 그러니까 그런 관-, 그런 일이 많았으니까 이런 규정이 세워졌겠죠. 아니, 내가 정말 보면서 기가 막혔던 건 두 번의 아픔? 막 약을 먹어도 안 되고 저처럼 지금 제 심정이 딱 그렇거든요. 약을 먹어도 안 되고 시간이 지나도 안 되는 이 마음을 어떻게 해서 고치고 내가 다시 건강하게 살 수 있을까, 이런 고민을 되게 많이 해요, 근래에 들어서. 그래서 상담 치료를 받는다고 했고 그래서 집으로 오신다고 했는데 또다시 다음 주에 상담을 받지 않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입이 아픈 거죠. 내 얘기를 하는 자체가. 그런 걸 보면서 더더욱 신뢰가 가지 않고. 사실 상담 치료라는 게 그냥 내 얘기를 누가 들어주는 거?
그런, 그런 거죠. 뭐 특별한 자기에 관해서 특별한 솔루션을 주지는 않잖아요. 그쵸? 그래서 너무 속상했어요. 주변에 그런 심리상담사가 있는 곳에서 상담을 하시는 분이 계시다면 꼭 신고하세요. 내 상담사가 좀 이상하다. 그리고 내 상담사의 이력을 알고 싶다. 이런 거는 당연히 내담자에게 얘기를 해줘야 된대요. 그런 거는 당연한 거에 속해 있대요. 그러니까 그런 거 꼭 확인하시고, 그 유튜브에서도 지금 광고를 하고 있는데 숨고라는 데가 있어요. 거기에 어떤 의뢰를 하면 어떤 사람들, 상담사들의 프로필이 카톡으로 다 와요. 한 시간에 얼마 드릴게요. 한 시간에 얼마 찾아가요. 뭐 최면술을 이용하고, 이용해서 치료하고 있어요. 열 번은 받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이런, 이런 문자들이, 카톡들이 굉장히 많이 와요. 거기 숨고에서 한번 제가 해봤거든요. 어떻게 하는지 보려고. 근데 그런 상담사들에게 저는 어떤 일말의 희망을 갖고 이런 거라도 해봐야 되나? 비용이 꽤 드는데 이러면서 차라리 아마 제가 돈이 있었으면 그런 거라도 해봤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이 다 그런 사람들이지는 않겠지만 대부분이 그런 사람들이 많다는 거죠. 사실 사람들한테 이용당하고 상처받고 이래가지고 마음의 병을 앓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잖아요. 그냥 그러니까 병의 근원은 사람인데 그걸 또 사람으로 치유하려고 했는데 사람이 또 그걸 이용하는 거죠. 그러니까 세상에서는 나약한 사람들은 그냥 마음이 나약하건 어떤 사회적 지위가 나약하건 그냥 나약하면 다 밟히고 이용당하는 것 같아요. 씁쓸하죠. 날씨도 너무 더운데 그 프로를 보고 또 화가 났어요.
아, 그리고 그것이 알고 싶다 해서 저번 주 이제 방송에서 제보를 받는다는 그런 문구가 나왔는데, 항우울제나 불안제 이런 것들로 인해서 부작용을 겪고 있거나 그런 걸로 인해서 자살 충동의 경험이 있으신 분이나 혹시 그렇게 해서 자살을 목격하신 분의 제보를 기다린대요. 그러니까 구독자님들 분들 중에서 약을 드시고 계시면서 어떤 부작용을 심각하게 앓고 계시거나 이런 거는 모자이크 처리해서도 할 수 있으니까 그 취재가 저는 어떻게 될지 굉장히 궁금하거든요. 이 항우울제가 부작용이 없다고 제 주치의는 항상 말하잖아요. 근데 부작용이 분명히 있어요. 약은 다. 근데 그런 어떤 확신을 하는 그 의사 자체가 전 정말 믿거든요, 사실. 그래서 저는 그, 그것이 알고 싶다 해서 그 취재를 아주 잘해줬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중에 혹시 굉장한 한, 그런 정신과 약으로 부작용을 겪거나, 겪거나 하신 분들은 꼭 제보를 해서 많은 정보를 공유해서 그 프로그램이 좋은 취재 내용으로 우리같이 마음의 병을 앓고 있는 사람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내용이 됐으면 좋겠어요. 아, 저 이, 이 핑크 집게펜을 꽂고 있어요. 이런 잔머리 하나도 지금은 용서할 수가 없어요. 너무 더워요. 정말 돌아버릴 것 같아요, 저. 그리고 비가 지금 며칠째 오고 있어서 애들이 못 나가고 있는데 저를 막 들이볶아요. 음. 근데 사실 저는 조금 좋아요. 산책이 굉장히 부담으로 피곤하고 이렇게 짜증날 때는 나가서 땀나고 오는 게 너무 짜증날 때가 있었거든요. 그럼 여러분, 제가 다시 링크 올려드리겠지만 그런 심리상담사를 보시는 분들은 그런 심리상담사의 치료를 받고 계신 <laughs> 분들은 꼭 그 심리상담사의 그 이력 같은 거를 꼭 알아보시고 상담 받으신 다, 상담 받으시고 그것이 알고 싶다에 제보하실 내용이 있으면 꼭 제보해서 좋은 방송을 봤으면 좋겠어요. 아무래도 지금 사회 전반적으로 얼마 전 전미선 배우가 자살한 것도 그렇지만 사회 전반적으로 정신적인 이런 질환을 앓고 있는 사람들이 많다 보니까 자꾸 이런 방송이 나오는 것 같아요. 이렇게 자꾸 사회에 알리고 하다 보면 우리도 언젠가 설 자리가 있을지도 몰라요. 안녕.